It brings a tear to my eyes, to my
인천으로 갑니다. 여러분, 저희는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코타키나발루 공항이고 유심 사고 지금 우버 택시 불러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 빨리 가서 면세품도 뜯고 싶고 쉬고 싶네요. 내일 또 관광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Bye! 여러분, 저는 우선 조식을 즐기러 왔습니다. 뭐가 있냐면요. 아직 코타에 하늘을 못 봐서 빨리 나가고 싶어요. 빨리 먹고 나가야지. 여러분, 저희는 선데이 마켓을 가려고 짐을 맡기고 나왔어요. 선데이 마켓 갔다가 이제 우리 계속 묵을 스투라 하버 리조트로 갈 거예요. 선데이 마켓 갔다가 환전하고 리조트로. 날씨는 한국이랑 어? 아, 맞다. 안 넣나 보다. 핸드폰으로 찍어 잠시. 이거 거기에 있어. 캐리어의 카드.
왜 안 나왔어?
아, 몰라.
이걸로 찍게. 가서 갖고 올까?
에? 여기서만 잠깐 안 찍으면 돼.
12시까지 가면.
아니 이제 우리는 마켓이랑 환전만 할 건데 뭐 굳이 많이 찍겠어? 저거 찍고 싶었어? 어. 현지에.
아니 그 여행자들 막 저런 거 막 찍잖아. 그거 따라해보고 싶었어.
아, DSLR로? DSLR로? 근데 이거 뿌리니까 진짜 반딱반딱하다. 갑시다. 근데 일요일에만 열어서 코타키나발루의 일요일 일정을 껴서 오면 선데이 마켓을 들려보세요. 완전 현지 시장이에요, 현지 시장.
이런 데서 옷을 사다 입어야지 오래 기억이 남네.
맞아. 그 옷을 입을 때마다 사람 진짜 많아. 안 잃어버리게. 야, 이런 거 구경해보자.
골라. 파인애플 하나, 수박 하나? 파인애플 아니면 하나? 하나만? 골라.
여기에서 환전하려고요. 환전하러 왔어요. 너무 더워서 커피 마시러 왔어요. 이 정도면 얼만데?
응?
이게 얼만데? 이제 커피 마시고 숙소 갔다가 택시 타고 우버 타고
10시밖에 안 했는데?
그냥 우선 어차피 여기서 할 일 다 했으니까 가서 이제 그 수트라 하버 가서 물놀이 할까? 근데 나 오늘 여기 내 거 계획서 좀 봐봐. 가방 안에. 여기 지금 현지에 있는 커피빈에 왔는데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한 2,000원, 2,500원대? 싼 것 같아요. 스타벅스도 되게 싸다고 들었는데 스타벅스를 못 찾아가지고 커피빈에 왔어요. 아우 진하다.
파파라치 컷입니다.
이번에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원래 멈춘
나한테는 thank you 이랬는데?
Thank you 그러니까 사람들이 감사합니다를 모르나 봐.
아, 왜 한국 사람 왜 이렇게 많이 오는데 한국말로 인사를 안 해주고. 아니 근데 웃긴 게 다 너한테만 외국말 하지 나한테는 안 해.
너한테는 너가 말을 안 하니까.
나 맨날 thank you 하고 말하거든. 난 사실 잘 모르겠는 거야. 근데 너는 확신을 하고 말하는 거야.
확실히.
서비스로.
확실히 한국인은 아니라는 거지.
이거 하면 좋아해 줄 거라고. 시장에서 샀어요. 남자친구 엄마 갖다 준다고. 우리 엄마 이런 거 취향 아니야? 우리 귀찮겠지만 한번 쇼핑하는 걸 꺼내볼까?
호텔 가서 꺼내면 안 될까?
꺼내볼까?
아 그럼 앞에 거 자르고 다시 물어봐.
빨리 꺼내.
아니 빨리 처음 앞에 거 잘라야 되니까.
우리 귀찮겠지만.
아 뭐가 귀찮아. 쇼핑한 거 꺼내자고? 뭐 물론 꺼내줄 수 있지. 귀찮진 않아.
짠! 친구 여동생 사준다고 산 드림캐쳐, 하얀색 드림캐쳐. 이거는 자석. 썬데이 마켓에서 이렇게 샀어요. 스트라버 리조트로 가고 있습니다. Terima kasih. <laughs>
근데 여기서 음료수 먹지 말라는 거랑 왜 하나도 못 알아들었어.
그거 하나 못 알아듣다고 잘난 체 하는 거 봐라. 나는 어제 조식은 거기서 먹는다 하는 거 다 알아듣고 너한테 설명해줬잖아. 근데 회화가 안 돼서 그렇지 알아는 들어. 그래갖고 엄청 하는 말은 똑같아. Oh, thank you.
아, 트리바.
Yes. 네, 어제는 내가 <laughs> 네 이랬잖아. <laughs> 뭐라고 물어봤는데. 네. 제가 흉터 때문에 잘 안 입는 요런 오프숄더도 해외 나온다고 한번 사봤어요. 입었어요.
깔맞춤, 깔맞춤. 너무 촌스러운 거 아니니? 다 깔맞춤했어.
이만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귀걸이를?
그리고 이건 제가 했어요.
초고추장에 손 찍어 나왔습니다.
아, 그런 아재 개그 좀 하지 마. 편집할 때 힘드니까.
진짜잖아.
욕을 먹는 대로 다 먹어라 해본다. 편집을.
이거 제주도 가면 이거 뭐냐 안에 있는 것들이래. 마늘.
맥주 하나 더 먹을까? 뭔가 느끼해서. 저희는 밥 먹고 이제 체크인 하려고 우리 룸 있는 클럽 라운지로 올라왔습니다. 여기 view가 짠! 너무 예뻐서 여기서 sunset을 많이 본다고 해요. 그래서 내일 우리는 여기서 sunset을 보려고요. 조용하니 좋다. 오히려 여기가 낫다.
선스프레이를 들고 갈까 아니면 이걸 들고 갈까? 둘 중에 하나만 들고 가면.
팩트.
팩트?
이제 곧 해지니까.
예.
<laughs> 쉐쉐.
아리가또.
뭐지?
다자하.
나자하오. 카드 뭐 갖고 가야 돼? 갑니다.
다치 마봐. 오케이.
우리도 스위트룸 업그레이드를 내심 바랬는데 우리에게 그런 운은 없었다. 유명한 쌍천 seafood 음식을 보여드릴게요. 진짜 맛있다 해서 제일 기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버를 탔는데 빅뱅 노래 나와요. 이건 것 같은데?
또 빅뱅이다. 막 서.
Yes. How much? Seven. No change. Thank you.
Terima kasih.
오, 근데 3만 원도 안 나오네. 저 아까 그 뭐냐.
볶음밥에 새우에 딤섬?
아니 그거 뭐냐. 아까 아, 나 회 사시미 먹고 싶은데.
너 아까 듣도 보도 못한 거 시켰다가 망했잖아.
아니 회가 어떻게 포장할 수가 있어?
그래도. 내일 또 보자, 선셋. 내일 또 봐. 내일은 더 멋져지렴. 야, 우리 이거 먹자.
Green tea. 빵.
망고?
맞아. 아? 아니지? 30이야.
1kg에.
아, 1kg야? 10kg잖아.
이거.
이건 먹어, 이건 뭐야? 먹어봐.
여러분, 저희는 오늘은 섬 투어하는 날이어가지고 여기 안에 수영복에 래쉬가드에 워터 레깅스에 신발 이거 그렇게 신고 갑니다. 그리고 조식을 대충 먹고 빨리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약속된 시간이 있기 때문에 갑니다.
집에서 여기서 먹을 수 있는 게 3,000원
내일 먹으면 되지.
분명히 된다 했으니까. 안 되면 어떡하지? 또 갔는데.
눈이 너무 부셔요. 선글라스를 꼈는데도 눈이 너무 부셔요. 햇빛이 장난 아닌데 덥진 않은 느낌? 배 타러 가는 것 같아요. 우리 투어 담당하시는 분 와가지고 같이 따라가고 있어요. 좋다. 이게 좋네. 우리는 여기 바로 우리 리조트 앞에 여기 배 다니는 데가 있었구나. 다른 숙소에 있는 사람들 다 모여가지고 여기 있는 거야.
다른 리조트?
응. 갑니다.
Two of you. Please, only over there. Yeah, two of you.
Pari, malapas dawang pari tu. Hei.
제발.
Yo ya,
너무 뜨거워. 우와, 너무 신기하다. 물고기가 진짜 많아요. 어머, 너무 예뻐. 선글라스 끼 빼봐.
네.
색깔이 너무 예뻐. 우리 팀은 아직 안 온 거구나.
저기 왔어.
담아, 장갑. 저희는 이제 스노클링 하러 갈 거라 카메라를 놓으러 가고 있어요. 핸드폰으로 찍을 수 있으면 찍을게요.
Oh, life could be a dream if I could take you up in paradise up above. If you would tell me I'm the only one that you love, life could be a dream, sweetheart. Hello, hello again. Life could be a dream if I could take you up in paradise up above. If you would tell me I'm the only one that you love, life could be a dream, sweetheart. Hello, hello again. Meet again. Oh,
섬 투어를 끝내고 여기 리조트 돌아와가지고 바로 씻고 준비하고 sunset 보려고 라운지 올라가려다가 시간도 남고 배고파서 우선 여기 1층 라운지 와서 샌드위치랑 마카롱이랑 음료랑 먹으려 왔어요. 여기서 배 채우면 안 되는데. 맛있는데? 맛있다. 다 먹고 너무 피곤해서 방에 들어와서 한숨 자고 30분만 있다가 11층에 라운지에 가서 sunset을 보러 가야겠어요. 물놀이를 했더니 완전 졸려요.
난 맥주파야. 술 먹으려고 머리가 아프지만 약 안 먹고 참았어요. 수박이야. 아, 옐로우. 어머. 너무 좋아요. 선셋을 봐야 되는데 햇빛이 진짜 너무 강해가지고 여기 커튼 쳐 있는데도 좀 해가 지면은 이거 걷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저희는 술을 또 양껏 먹고 또 브리즈 비치 클럽이라고 또 술을 마시러 가요. 여기는 클럽이어가지고 신나는 노래도 있고 불쇼도 있고 막 그렇다더라고요. <gasps> 너무 예뻐. 와, 진짜 하나, 왜 카메라에 색깔이 안 담기는 거야. 왜 그럴까 진짜. 와, 너무 미쳤다 진짜. 와, 지금이 제일 예쁜데? 아, 색깔이 안 담겨요 여러분. 핸드폰 줘봐, 카메라. 내 걸로 찍어보자. 와, 미쳤. 너무 미쳤는데? 브리즈 비치 클럽.
1, 2, 3.
야?
안 오면 섭섭할 뻔했잖아.
까봐. 웃어. 길 아닌데 거기.
갑시다. 여러분, 우리는 내일 아침에 또 가요. Good night. 표정이 왜 그래?